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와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또 운이 상승하는 좋은 날짜들이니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이천이십사 년 칠월 호랑이띠 분들의 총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전체적으로 강력하고 활기찬 에너지가 넘칩니다. 다양한 도전과 기회가 많이 생길 것이니 적극적으로 나아가세요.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만남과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애정운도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수입과 기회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건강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나 적절한 휴식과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많은 달이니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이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명은 운세의 바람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이 모두 건강하고 큰 재물운이 들어오길 기원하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시면 제가 함께 소원과 건강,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함께하고 간절한 소망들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담긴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위에 같은 호랑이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입니다. 무인년 이십칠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커리어와 개인 발전에 큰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하며 새로운 네트워킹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저축에 신경 쓰세요. 건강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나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월 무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삼일, 십일, 십칠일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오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입니다. 병인년 삼십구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좋은 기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성과가 눈에 띄게 상승할 것이며 중요한 결정을 내릴 기회가 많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질 것이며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재물운은 긍정적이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에는 무리가 없으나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칠월 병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육일, 십사일, 이십이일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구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입니다. 갑인년 오십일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안정적이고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이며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인간관계에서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협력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는 무리가 없으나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칠월 갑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오일, 십삼일, 이십일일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팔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입니다. 임인년 육십삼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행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시기이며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재물운도 상승세를 타고 있어 수입이 늘어나고 자산이 불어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소식이 많을 것입니다. 건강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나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칠월 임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사일, 십이일, 이십일입니다.
특히 칠월 삼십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입니다. 경인년 칠십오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시기이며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이며 큰 이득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안정적인 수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유대가 강화될 것입니다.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으나 규칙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칠월 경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이일, 십일, 십팔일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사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이 이번 칠월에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너무 많은 일에 동시에 도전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 가지 목표에 집중하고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무리한 계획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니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우세요. 지금까지 운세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